자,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오늘 12층 공략 영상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찍고, 자, 여기는 여러분들 숙이면서 가면은 안 튕겨나가는 구간이라서 항상 숙이시면 될 것 같아요. 제가 여기는 또 램던이죠. 자, 이렇게 튕겨나옵니다. 그럼 이제 항상 기분이 뭐 같죠? 그렇죠. 똑같이 숙여야 돼요. 제대로 숙여야 돼요. 슬렁슬렁 말고 제대로 숙여야 됩니다. 그래서 떨어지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통과가 되시면 여긴 똑같이 올라가요. 똑같이 올라가고, 특히 이제 여기서 사람들이 어떻게 점프를 하냐면 여기서 이제 맞으면서 점프를 하려고 이런 식으로 점프하는 사람이 있어요. 이렇게 하면 떨어져요. 그렇게 할 필요 없이 어떻게 점프를 하냐면 여기서는 여기 이 부분에서 여기와 이 가운데 사이 이상부터 이쪽 약간 이쪽 부분, 이가 여기서부터나 이쪽부터 여기서 이제 앞으로 그냥 점프 키 누르면서 앞으로 키 같이 누르면 돼요. 이렇게 날아갑니다. 이런 식으로 편하게 날아가요. 이런 식으로 저렇게 하면 돼요. 무조건 성공입니다. 저거는. 특히 여기는 이제 가시 저거 그냥 타이밍만 잘 보고 가시면 돼요. 타이밍만 맞춰 가시고, 여기서는 점프키 오른쪽으로 똑같이 약간 이제 여기는 답이 3개야. 3개. 여기 또 튕기면 짜증나죠. 왜? 시간 날아가니까. 자, 그리고 가장 궁금해 하시는 딱 이 부분을 제가 이제 쉽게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어떻게 하냐면, 여기는 이제 바로 이 앞, 이 부분이 떨어지는 부분이에요. 그러니까 이 부분을 뭐 대부분은 그냥 점프키 누르면서 그냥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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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는 분인데, 그리 안 가도 되고, 제가 하는 방법은 여기 앞부분 여기가 구멍이에요. 떨어집니다. 그래서 그냥 여기서 점프 한번 하고요. 여기까지 쭉 가면 돼요. 여기까지 쭉 오면 똑같이 이 구멍 홀 보이죠? 여기가 또 낭떨어지자. 앞으로 점프 한번 똑같이 쭉 가요. 그럼 또 여기가 여기 낭떨어지 홀이에요. 또 점프 쭉 가야 돼. 이제 여기서 조심해야 될 거는 여기는 이 앞부분이 낭떨어지가 돼요. 그러니까 여기서 점프 똑같이 쭉 가요. 또 이 앞부분이 낭떨어지예요. 점프 했죠. 그럼 이제 앞부분부터 이제 낭떨어지가 연속 3개가 있어요. 똑같이 한 번, 두 번, 세 번 떨어지면 끝! 편하죠. 고생하셨습니다.